안녕하세요. 과의연 강석하입니다. 어제 이재명 대통령이 보건복지부 업무보고 자리에서 한방 난임 치료를 언급했습니다. 그런데 이거 생각할수록 해괴하고 재밌습니다. 대통령 질문에 정은경 장관이 믿을 만한 근거가 없다는 식으로 얘기해서 우리 한의사 선생님들이 화가 많이 나셨습니다. 한의협이 바로 다음날 이렇게 분노의 성명서를 발표했는데 제목부터가 사기네요. 잠시 뒤에 짚어드리기로 하고 대통령 발언 보시겠습니다.
근데 검증은 된 건가요? 유효성이? 근데 일단 허용을 한 거잖아요, 그죠?
한의사들이 지원하고 있고 지방에서도 지원하고 있는 지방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제 이게 객관적으로 과학적으로 입증하기는 좀 쉽지는 않아서 이제 효과가 있다라고 말씀은 하시지만 이제 누구나 인정할 수 있는 효과를 좀 더 보여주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것도 한의사 업계에서 물어봐 달라고 한 건데.
네. <laughs>
그러니까 한방 난임 얘기 꺼낸 건 한의협 회장이 지금 대통령 한방 주치의인데 만났을 때 개인적으로 부탁을 했거나 아니면 언젠가 한의사들이 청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냥 해줘라가 아니고 한의사들이 경기를 일으키는 검증됐냐는 질문을 던지죠. 또 마지막에는 한의사 업계에서 물어봐달라고 한 거라고 확인사살? 부관참시 느낌도 듭니다. 그러고 이렇게 웃으시고요. 청탁한 한의사한테 내가 만만해 보였냐고 비웃어주는 것 같습니다. 이 뒤에 보건복지부 공직자 중에 한의사 얼마나 있냐 물어보고 다시 앞에서 얘기하던 난임 시술 지원 얘기로 넘어가고 한방 난임에 대한 얘기는 여기서 그냥 끝입니다. 저는 정 장관이 너무 소심하게 얘기했다고 봅니다. 과학적으로 입증하기 어려운 게 아니고 대조군 놓고 제대로 검증하면 한약그룹이 임신은 못하고 유산은 더하고 이렇게 나올까봐 한의사들이 검증을 의도적으로 회피하고 있는 겁니다. 한의사들은 화가 많이 나서 한의협 성명서 제목이 보건복지부가 발표한 자료마저 부정한 채 국민과 대통령 앞에서 개인적 의견으로 한의약 난임치료 폄훼한 정은경 장관은 즉각 사과하라, 이렇게 제목을 붙였습니다. 보건복지부가 발표한 자료가 있다고 하는데 이거 거짓말입니다. 한의표준 임상진료 지침을 말하는 건데 보건복지부가 만든 게 아니라 보건복지부는 그냥 돈만 지원해 준 겁니다. 이건데 보시면 집필 대한한방부인과학회, 발행처 한국한의약진흥원 한의약혁신기술개발사업단, 그리고 카피라이트 한국한의약진흥원. 보건복지부가 만든 게 아니고 한방부인과학회 한의사들이 만든 거죠. 자기들이 만든 홍보물을 다른 누군가가 객관적으로 만든 것처럼 사기치는 게 한의사들 자주 쓰는 수법입니다. 게다가 이 한의표준 임상진료 지침은 중국산 쓰레기 논문들 모아다가 첩약 급여화해줘라, 약침 급여화해줘라 이러려는 불순한 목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부끄러운 줄도 모르는지 자기들도 이렇게 얘기를 직접 해요. 전에 제가 한방 난임치료 유산 비율이 너무 높다고 떠들어대니까 한의협이 발끈해서 성명서를 냈는데 그때도 동국대 일산한방병원 한의사인 김동일 교수 연구를 보건복지부 연구 결과라고 이렇게 사기를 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임신 성공률 14.44%로 인공수정 성공률보다 높고라고 하는데 이것도 사기죠. 김동일 교수 연구는 7개월에 14.44% 임신했고 인공수정은 한 달에 14% 정도 임신합니다. 게다가 이 연구에서 임신한 13명 중 7명만 출산하고 절반 가까이 유산했습니다. 다시 이번 성명서를 보면 한의학 난임치료와 관련해 보건복지부 자료를 무시하고 한의학은 객관적으로 과학적으로 입증하기 힘들고 누구나 인정할 수 있는 효과를 보여줘야 한다는 개인적 의견을 피력한 정은경 보건복지부 장관의 망언을 규탄하며 한의치료로 난임을 극복하거나 이겨내고 있는 대한민국 난임 부부들과 한의계의 진솔한 사죄를 요구한다 이러고 있습니다. 누구나 인정할 수 있는 근거가 필요하다는 말을 하면은 한의사들한테는 이렇게 욕먹을 짓이 됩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검증된 거냐고 물어본 이재명 대통령이 한의사들에게 더 큰 무례를 저지르신 거죠. 어쩜 이렇게 뻔뻔할 수가 있는지 봐도 봐도 적응이 안 됩니다. 해당 지침에 따르면 보조생식술을 받은 여성에 대해서도 침은 A, high, 전침 등 한약은 모두 B, moderate 등급을 받아 모두 충분한 근거를 가진, 그리고 보건복지부가 확인한 바 있다. 계속 거짓말하죠. 그리고 A랑 B등급 얘기하는데 이거는 지침에서 가장 높은 두 가지였습니다. 지금 지자체에서 한방 난임 공짜로 해주는 대상자들은 원인 불명 난임입니다. 이 A가 있는 보조생식술 병행이 아닙니다. 물론 이 보조생식술에 이것도 믿으면 바보죠. 한의사들도 안 믿을 겁니다. 여기 보시면 원인 불명 난임에 GPP, C low, very low 이러고 있는데 한의사들이 만들었는데도 이 정도면 진짜 상태 심각한 겁니다. C는 가장 낮은 등급이고 GPP는 판단할 근거 논문이 없어서 한의사들 마음대로 합의해 권고한다는 의미입니다. 이걸 지금 지자체에서 세금으로 지원해주고 있고 모자보건법 개정으로 정부에서도 지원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침뜸 부항은 어떤 질환이든 이미 건강보험 급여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근거가 없으면 비급여로 빼야죠. 이건 대한한방부인과학회지 최신 논문인데 안태음이라는 난임에 많이 쓰는 한약에 대한 연구입니다. 한약 처방 안전성 근거 구축 방안 연구, 이 안전성에 대해서 연구한 건데 보시면은 정말 웃깁니다. 이 쥐 암수 각 5마리에게 그 경구 투여 먹였더니 시험 결과 사망한 쥐는 없었으며 일반 증상 및 부검 소견에서도 어떠한 이상 반응도 관찰되지 않았다. 그러니까 지금 안태음이라는 한약을 한의사들이 임신을 원하는 여성, 그리고 그 여성이 임신을 만약에 하면은 임신을 확인하기 전까지는 계속 먹겠죠. 환자들은 근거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먹겠지만은 실제로는 안전성조차 이렇게 근거가 없어가지고 이제 쥐 10마리한테 먹여봤더니 쥐가 이상 없더라라고 2025년에 논문으로 나오는 이게 한의학의 근거 수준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이재명 대통령 각하께서 한방 난임 치료의 문제점을 인식하시고 한의사들을 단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